아직 출간도 안 된 조국 새 책 제목 표절 의혹, 후배 것 훔쳤다. 금태섭 전 의원이 주도하는 신당 새로운 선택의 곽대중 대변인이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금 전 의원의 책 제목을 훔쳤다고 주장했다. 곽 대변인은 지난 이십이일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조국 장관의 상도덕이란 제목의 글을 올렸다. 그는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금 전 의원의 책 제목을 훔쳤다고 주장하며 제목이 비슷한 책이 있을 수 있지만 금 전 의원이 쓴 디케의 눈 추천사를 쓴 인물이 바로 조 전 장관이다. 이걸 뭐라고 해석해야 하나 라고 의혹을 제기했다. 조 전 장관은 서울대 법대 교수 재직 당시 금 전 의원의 지도교수였다. 곽 대변인에 따르면 금 전 의원은 십오 년 전인 지난 이천팔 년 디케의 눈이라는 제목의 책을 냈다. 곽 대변인은 이어 조 전 장관의 이번 책 디케의 눈물은 완전히 새로 쓴 책이 아니다 라며 이천십사 년에 낸 왜 나는 법을 공부하는가의 개정판인데 그러면서 제목을 후배의 것을 훔쳤다고 목소리를 높였다. 아울러 곽 대변인은 조 전 장관은 보면 볼수록 참 놀라운 면모를 보여준다라며 장사판에서 이런 사람은 상도덕이 없다고 말한다라고 날을 세웠다. 한편 오는 삼십 일 출간 예정인 조 전 장관의 신간 디케의 눈물은 법대 교수나 법무부 장관이 아닌 자연인 조국의 지난 십 년간의 투쟁 이야기를 담은 것으로 알려졌다. 디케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정의의 여신이다.